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영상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Affirmative Action, 소수계 우대 정책과 관련해서 찬반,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보내주셨습니다. 다 공감되는 일리 있는 그런 댓글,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자세하게 다 읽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이 시간에 일일이 소개를 해드리지 못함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에 관련된 내용도 많은 분들이 지지한다 또는 뭐 반대한다 많은 댓글을 보내주셔서 어, 정말 그 저도 그 공감되는 내용도 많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댓글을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연준이요, 어제 이자율을 올리지 않고 동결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뭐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여러 번 예상을 해드린 바 있고요. 또 많은 경제 전문가들도 예상을 했던 바입니다. 중요한 건 그런데 이번에 동결했다고 다음번에도 또 동결? 아니면 이자율은 인하? 뭐 글로 가나? 뭐 하는 그런 예측인데요. 아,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소식을 먼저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또 좀 생각해 볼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전해드리려고 하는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 자, 지난 사 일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남가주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 있는 풀러튼이라는 도시에서 칠십 대 한인이 집 앞까지 쫓아온 강도를 격퇴한 일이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올해 일흔다섯 살이신 전창환 씨입니다. 전창환 씨는 젊은 시절 한국에서 이 해병대 출신이라고 합니다. 자, 당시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전 씨는 지난 사 일 대낮에 집 앞까지 따라온 남성 강도 두 명이 페퍼스프레이까지 뿌리면서 이 위협을 했습니다만은 이에 맞서서 싸워 강도들을 퇴치했습니다. 전 씨 차고에 설치된 그 씨씨티비를 보면 집에 도착한 전 씨가 자동차 문을 닫으려는 순간 갑자기 남성 두 명이 다가와서 페퍼스프레이를 그의 얼굴에 뿌렸습니다. 보통 사람이라고 하면 이제 그런 순간에 당황해서 뭐 쓰러지거나 또는 주저앉았을 그런 상황입니다만은 전창환 씨는 일흔다섯 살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잠깐 뒤로 물러서는 듯 하다가 강도들을 향해서 곧바로 적극적으로 주먹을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반응에 놀란 이 강도들은 바로 달아났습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주변 이웃들이 몰려왔습니다. 이십 대 시절 해병대 출신인 올해 일흔다섯 살의 전창환 씨가 건장한 남자 강도 두 명을 퇴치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내용이 알려지자 전 씨가 거주하는 풀러튼 시는 전 씨에게 엊그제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풀러튼 시는 이틀 전에 전 씨를 시청사로 초청을 해서 감사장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풀러튼 시의 시장은 한인인 프레드 정이라는 분입니다. 자, 이날 프레드 정 풀러튼 시장은 전 씨에게 감사장을 전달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풀러튼 시민을 대신해서 커뮤니티의 안전을 위해 앞장서 용기 있게 강도를 격퇴해준 전창환 씨의 용기를 치하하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좀 아니다 싶지 않으십니까? 천만다행으로 강도들을 격퇴하기로 했습니다마는 그렇게 격퇴했으니까 망정이지 사실 엄청나게 위험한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위험한 상황을 겪은 시민에게 시 정부가 뭐 사과를 하거나 또는 뭐 피해가 있으면 일정 부분 뭐 보상을 하거나, 아니 그도 아니면 앞으로 치안을 더욱더 강화해서 이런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는 어떤 다짐을 하거나 그렇게 했어야지 강도를 퇴치했다고 감사장을 주었다. 자, 그럼 다음부터 또 이런 강도들을 만나면 전씨처럼 주먹 다짐을 해서 다들 용감하게 주먹을 휘두르면서 맞서라 라는 그런 얘기를 자칫하면 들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의아하다라는 생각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한국에서와 달리 미국에서 이 범죄 용의자들을 격퇴했다고 이 용감한 시민상 같은 걸 준다라는 거는 이건 미국에서는 사실 좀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언제든 그 미국 내의 그 범죄 용의자들은요, 총으로 공격할 수도 있는 게 미국입니다. 그래서 미국 경찰들도 일반 시민들한테 섣불리 범죄 용의자들에게 맞서지 말라라고 경각심을 수시로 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 위험천만한 일이 그 순간에 발생했는데 그렇게 상황을 극복한 것이긴 합니다. 강도와 맞선 전창환 씨를 탓하고 싶은 생각은 지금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강도와 맞선 시민에게 사과나 아니면 보상이 아니라 감사장을 줬다라는 것은 참으로 믿기지 않는 시행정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날 감사장을 받아든 전 씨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구라도 할 일을 내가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와, 이 얘기는요, 자칫 그 누구라도 강도를 만난다면 나처럼 용감하게 맞서 싸우라 라고 하는 메시지로 잘못 들릴 수가 있는 그런 소지가 있습니다. 전창환 씨가 절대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진 않았을 것으로 저는 알아서 이해합니다. 하지만 정말 생각해 볼 이슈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마는 천만다행으로 강도 두 명을 피해 없이 쫓아낼 수 있었다라는 점은 정말 럭키하셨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예전에 펄펄 나셨다라고 해도 미국에서 섣불리 강도와 맞서겠다라는 생각은 반드시 좀 신중하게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다고 전창환 씨가 그 순간에 맞서지 않고 강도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지 그랬어요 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상황은, 전창환 씨가 그 상황은 그렇게 겪은 것은 겪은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시정부에서 감사장을 준다라는 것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감사장보다는 뭐 좀 공식 사과를 한다든지 위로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앞으로 치안을 강화하겠다는 다짐을 한다든지 이런 게 오히려 우리들한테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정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도 그 순간 저는 참 아찔합니다.
자, 생각해볼 문제 뉴스 먼저 던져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이민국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민서비스국이 시-, 신청자가 추가 수수료를 낸다면 신속 심사를 해주는 소위 프리미엄 프로세싱, 즉 신속 처리 적용 대상을 더 확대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일종의 급행료를 받아서 처리해주는 그 자격 요건을 더 넓히겠다는 것입니다. 자, 이민국은 어제부터 이 학생비자 에프 원, 에프 투, 그리고 엠 원, 엠 투, 그리고 교환방문비자 제이 원, 제이 투로 변경하기 위해서 체류신분 변경 신청을 접수한 신청자들을 위해서 이 프리미엄 프로세싱 신청을 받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아, 이에 따라서 이미 F, 그러나 그리고 또 이제 M, 그리고 이제 J 비자로 체류 신분 변경을 신청했지만 계속 잘 진행이 안 되고 소위 pending 상태로 계속 오래 가고 있는 그런 지원자들은 수수료와 함께 프리미엄 프로세싱, 소위 급행료를 지불하면 급행 수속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프리미엄 프로세싱 신청 수수료는요, 천칠백오십 달러입니다. 그리고 이걸 내면 약 삼십 일 이내에 수속을 끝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앞서 예고해드린 금리 동결 소식입니다. 연준은 어제 다 뭐 이미 아시겠습니다만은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아, 지난해 삼월부터 약 십오 개월간 열 차례 연속 공격적으로 금리를 올렸던 연준이 이번에는 금리 인상을 한번 건너뛴 것입니다. 연준은 그러나 물가 안정을 위해서는 올 하반기에 금리를 다시 인상하는 그런 매파적인 입장을 강력하게 시사하면서 추가적인 긴축 조치를 사실상 미리 예고했습니다. 자, 현재 기준금리는요, 오 점 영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는 뭐 오 점 영이다 또는 오 점 이오다 그렇게 딱 하지 않고 오 점 영에서 오 점 이오 요렇게 이제 바운더리를 좀 놓고 있죠. 최하단은 오 점 영 퍼센트, 최상단은 오 점 이오 퍼센트 요렇게 이제 놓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일단 이번에는 유-, 그렇게 유지를 하고 다음번 회의 때 인상할 것 같은 그런 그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번 인상폭은 얼마가 될 것이냐라는 예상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지금으로서의 예상은 베이비 스텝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가 될 전망이다라는 게 현재는 지배적입니다. 아, 한편 한국의 현재 금리는요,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기준금리 그 상단 쪽의 기준금리와의 차이는 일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일단 유지된 상태죠. 하지만 한국과 미국과의 금리 차이 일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다라는 요 차이는 사실은 이건 적은 폭은 아닙니다. 한국의 달러가 미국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여력이 되는 그런 차이이기 때문에 한국 정부도 지금 고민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미국에서 일단 요번에 숨고르기로 하면서 금리를 추가 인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의 한국은행도 뭐 삼 점 오에서 지금 뭐 당장 올리지는 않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바쁜 공항 가운데 하나인 애틀란타에 있는 하츠필드 잭슨 국제공항이 foodie, 즉 미식가들을 위한 최고의 미국 공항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예, 공항 내에 있는 레스토랑의 숫자와 구글의 리뷰 점수, 그리고 인스타그램 태그 등등을 평가해서 이 미식가를 위한 세계 탑 이십 공항이 발표되었는데요. 예, 조사 결과 싱가포르의 창이 국제공항이 일 위를 차지했고요. 이어서 애틀란타 국제공항이 세계에서는 이 위, 그리고 미국 내에서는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예, 애틀란타 국제공항은 서른여덟 개, 삼십팔 개 스타일의 요리를 제공하는 백이십일 개 레스토랑이 있고요. 연간 구천삼백만 명의 승객에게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계 일 위를 차지한 싱가포르 창이 국제공항은 예순네 개 종류의 요리, 그리고 백구십구 개의 레스토랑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큰 실내 폭포가 거기 있습니다. 아, 가보신 분들은 아마 잊지 못하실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실내 폭포와 그리고 십 층짜리 라이프스타일 허브를 보유하고 있어서 세계인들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그런 국제공항입니다. 근데 팬데믹 종료 후에 첫 여름 휴가 시즌을 지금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방문하는 한국인들이 지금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또 실제로 그렇게 늘고 있으면서 여행 관련 한인업체, 특히 엘에이 쪽의 한인 여행 업체들이 특수를 누릴 전망입니다. 엘에이 지역 한인 여행사, 항공사, 그리고 호텔 등에 따르면 이번 달부터 오는 팔월 달 그 사이에 한국인 inbound, 즉 엘에이 쪽의 입장에서 보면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이제 inbound죠. 한국 입장에서 보면 그분들은 이제 outbound가 되겠지만, 자, 엘에이 쪽 입장에서의 오시는 inbound 팀 예약률이 업종에 따라서는 팬데믹 이전 수준을 완전히 넘어서고 있다고 합니다. 엘에이에 있는 삼 호 관광사는요, 서울지사를 통해서 직접 inbound 패키지 상품 예약을 받고 있는데 사십 퍼센트 이상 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주투어는 지난해 대비 약 백오십 퍼센트가 증가했다. 팬데믹 기간 패키지 투어 자체가 없었는데 한국 여행사들의 단체 패키지 투어가 많아졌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미국 관광청에 따르면 지난 사월 미국을 방문한 여행객들이 미국 안에서 소비한 돈의 액수는 백칠십삼억 달러, 그리고 반대로 미국인들의 해외여행 지출액은 백칠십이억 달러로 관광수지, 지난 사월 한 달 동안 관광수지 일억 달러 흑자를 기록했다라고 알려졌습니다. 어, 미국에서 백인이다라는 이유로 역차별을 당했다라고 소송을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거액의 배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 년 전 미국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발생한 흑인 인종차별 논란 당시에 해고되었던 한 백인 매니저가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를 통해서 무려 이천오백육십만 달러의 보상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화로 따진다면 약 삼백삼십억 원 정도 됩니다.
이 백여 개의 스타벅스 매장을 총괄 관리했던 regional manager인데요. 필립스라는 이 백인 매니저가 스타벅스를 상, 스타벅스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게 하게 된 원인은 지난 이천십팔 년 발생한 인종차별 논란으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당시 이 필라델피아 도심의 한 스타벅스 매장에 흑인 남성 두 명이 들어가서 화장실 사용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직원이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이 직원은 이 상황이 좀 어, 악화될 것을 걱정돼서 이 상황을 경찰에 또 신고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그 화장실 사용을 원했던 흑인 남성 두 명을 연행했는데 그 연행하는 장면을 담은 동영상이 곧바로 온라인을 통해서 확산이 됐었고요. 그래서 스타벅스 불매운동까지 벌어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결국 하워드 슐츠 스타벅스 회장이 직접 나서서 사과도 했고 또 커피를 사지 않아도 스타벅스 매장에 들어와서 화장실을 사용하려고 하면 사용할 수 있도록 해라 하는 그런 원칙도 도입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 스타벅스가 이 비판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서 직원 교육 등 다양한 조치를 하는 과정에서 백인 매니저들을 역차별했다라는 것입니다. 스타벅스는 흑인 남성 두 명을 경찰에 신고해서 논란을 일으킨 그 스타벅스 매장의 흑인 직원에 대해서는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지만 당시 그 사태와 직접적인 관련은 없었던 인근에 있는 스타벅스 그 지역 매니저, regional manager, 백인 그 매니저에 대해서는 해고를 했습니다. 예, 지역 매니저인 필립스가 조건 없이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라는 지시에 주저하는 모습을 보이자 스타벅스가 그 자신을 해고했다라는 것이 그 필립스라는 백인 매니저의 주장입니다. 아, 스타벅스는 그러나 그게 아니다. 필립스의, 필립스의 업무 실적이 좋지 않아서 해고했고 타이밍이 공교롭게도 그렇게 된 것뿐이다라는 반론을 펼쳤습니다만은 나는 백인이라는 이유로 해고당했다라고 계속 주장한 그 필립스의 말에 재판정에서 배심원단은 그 필립스의 손을 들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보상금 이천오백육십만 달러. 이 보상금 이천오백육십만 달러 받았습니다. 이 보상금 액수는 그런데 뭘 기준으로 해서 판결 내려지는 것인지 참으로 궁금하기만 합니다. 자, 라스베가스가 요즘 핫합니다. 라스베가스로 이 프로야구단, 야구단이 이전하는 것이 확정됐습니다. 북가주 오클랜드에서 네바다주 라스베가스로 연고지를 이전하려는 미국 프로야구 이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의 이 법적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네바다주 상원은 어제 삼억 팔천만 달러에 달하는 애슬레틱스 구단의 라스베가스 신축구장 지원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네바다주 상원은 십삼 대 팔로 이 지원 법안을 가결 처리했습니다. 이 애슬레틱스 구단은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홈으로 사용한 이 오클랜드를 떠나서 이제 라스베가스로 안방을 옮기기로 했고요. 지난 사월 호텔과 카지노가 밀집한 라스베가스 스트립 한 지역 인근에 신축 구장 부지를 이미 샀습니다.
애틀레틱스 구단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관중 삼만 명을 수용하는 라스베가스의 신축 구장에서 새 시즌을 시작한다라는 계획입니다. 자, 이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는 땅만 매입하고 청사진, 이 내용은 지금 완전히 완공된 그런 모습은 아니고요. 이 청사진은 일단, 일단 공개가 됐습니다. 그렇게 청사진만 공개된 상태입니다만은 야구 구장이 지어질 곳은 그 엠지엠 호텔 바로 옆입니다. 그리고 건너편에는 럭서 호텔, 뭐 델라노 호텔 등등이 있고요. 엠지엠 계열 호텔 등이죠. 다들 그런 호텔들이 자리 잡은 곳에 있는 아주 노른자의 야구장이 들어서게 됩니다. 라스베가스 계신 분들이 이제 뭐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풋볼도 간다고 하잖아요. 자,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의한 사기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특정인의 목소리를 감쪽같이 복-, 복제하는 생성형 인공지능 이 에이아이가 보이스피싱에 활용되면서 피해 사례가 더 늘고 있습니다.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 업체 맥아피에 따르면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할 경우에 삼 초 분량의 목소리 샘플만 있어도 이를 완벽하게 복제해서 특정인의 말투와 어투 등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목소리는 물론이고요. 이 때문에 미국에서는 금융당국 등을 사칭하던 그 보이스피싱 조직이 이제는 범죄의 타깃이 되는 어떤 한 사람과 가까운 지인을 사칭하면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 등의 목소리를 만들어낸, 만들어낸, 복제한 그 생성형 에이아이로 교통사고를 당했다거나 뭐 강도 피해를 당했다거나 등등 이 급한 상황이 생겼다라면서 돈을 보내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미리 준비한 말을 일방적으로 전달만 하는 것을 넘어서서 생성형 에이아이로 복제한 이 목소리로 그때그때 적절한 대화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 앱 등을 활용하면 보이스피싱 범죄자가 입력하는 문장을 에이아이가 즉시 목소리로 구현한다는 설명입니다. 실제 이 맥아피가 올해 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월 일일 사이 전 세계 십팔 세 이상 성인 칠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는 에이아이로 구현된 목소리와 실제 목소리를 구별할 수 없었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이 에이아이 보이스피싱에 감쪽같이 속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응답자의 또 십 퍼센트는요, 에이아이 보이스피싱을 겪은 적이 있다라고 답했으며, 이 가운데 칠십칠 퍼센트는 실제로 나는 돈을 보냈다, 피해를 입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피해를 입었다라는 이런 사람들의 삼분의 일 이상은요, 또 천 달러 이상의 돈을 보냈다, 그렇게 피해를 봤다라고 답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이 같은 피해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다면서 만일을 대비해서 몇 가지를 좀 만들어 놓는 것, 대비책을 만들어 놓는 것은 필요하다라면서 예를 이렇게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전화를 통화할 때 본인과 지인만 아는 또는 뭐 부모와 자식 간만 아는 어떤 암호를 만들어 두는 것도 에이아이 보이스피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어느 날 자녀의 목소리로 갑자기 전화가 와서 급한 일이 생겼다라면서 막 돈을 보내달라고 한다면 이게 뭐 안 보낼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막 보낼 수도 없고 고민이 될 텐데, 그렇다면 그때 이제 암호를, 암호를 서로 하는 거죠. 이제 패스워드를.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토끼 하면 저쪽에서 거북이라고 답해야 되는데 말을 못한다거나 엉뚱한 소리를 하면은 아, 우리 애가 아니구나, 아, 우리 부모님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암호를 통과해야만 믿어줄 수 있는 그런 걸 준비해 놓으라는 것입니다. 아, 토끼 거북이는 너무 쉬운가요? 그럼 뭐, 뭐 예를 들면 뭐 이쪽에서 체리 하면 뭐 저쪽에서 애플 하든지, 아무튼 이제 미리 약속된 사람 아니면 알 수 없는 그런 패스워드, 그런 암호를 만들어 놓는 걸 권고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주의할 게 있습니다. 한국의 국가정보원은요, 어제 북한이 포털 사이트 네이버를 실시간으로 복제한 카피, 가짜, 소위 짝퉁 네이버로 피싱 사이트를 만들어서 해킹을 시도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국정원에 따르면 북한은 도메인 주소가 진짜 네이버는 네이버 닷컴이지만 이와 비슷하게 네이버 포탈 닷컴이라고 만들어서 실시간 뉴스는 물론 광고 배너, 또 뭐 메뉴 탭 등등을 실제 네이버와 그대로 거의 똑같이 복제한 사이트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국정원 관계자는 모니터에 뜬 화면 외관만으로는 실제 사이트와 가짜 사이트를 구분하기 어렵다라면서 개인정보 탈취를 위해서 이 같은 짝퉁 네이버 사이트를 만들었으니 절대 주의하기 바랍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 가지 다행인 거는요, 제가 이제 들어가 보니까 미국 쪽에서는 이 짝퉁 사이트의 연결이 다행히도 원활하게 이루어지지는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세계 곳곳에서 이 부유층, 돈 많은 부자들의 해외 이주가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예, 올해 한국에서는 팔백 명가량의 부유층이 순유출되고 중국에서는 무려 만 삼천오백 명에 이를 것으로 보인다는 전망입니다. 투자 이민 컨설팅 업체인 헨리 앤 파트너스의 보고서에 따르면 달러화 기준 백만 달러 이상의 투자 가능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소위 고액 순자산 보유자들이 일 년에 절반 이상을 해외에 거주하는 경우, 그런 걸 이제 부유층의 해외 이주로 분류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부유층 순유출 규모는 지난해 사백 명에서 올해 팔백 명으로 두 배 늘어나서 순유출국 칠 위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는 것입니다. 순유출국 일 위는 역시 중국으로요. 아, 지난해 만 팔백 명에서 올해는 만 삼천오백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도가 육천오백 명, 영국이 삼천이백 명, 러시아가 삼천 명, 브라질 천이백 명, 홍콩 천 명 등이 순유출을 할 것으로 전망되었습니다. 그럼 그렇게 자기 나라에서 빠져나간 부자들이, 그, 그 사람들이 가는 곳은 어디일까요?
네, 올해 부유층이 순유입될 것으로 보이는 국가는요, 호주, 호주가 잘 제일 많습니다. 오천이백 명, 그리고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사천오백 명, 싱가포르 삼천이백 명, 미국이 이천백 명, 스위스 천팔백 명, 캐나다 천육백 명 등의 순서로 예상되었습니다. 참고로요, 공식적인 그 분류와 상관없이 본인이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그 부유층이라는 그 기준은 어느 정도일까라는 것도 궁금한데, 미국인들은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이백이십만 달러 이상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을 경우에 나는 부자다라고 인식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한국의 신세계그룹이 정용진 회장 주도로 최근 캘리포니아주 나파밸리의 와이너리를 추가로 인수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신세계가 지난해 이월 인수한 나파밸리 와이너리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쉐이퍼 빈야드라는 것입니다. 그 쉐이퍼 빈야드가 최근 인근에 있는 얼티미트 빈야드라는 것을 인수했습니다. 신세계 이름으로 인수한 게 아니라 신세계 이름으로 인수한 쉐이퍼라는 와이너리가 그 와이너리가 다른 와이너리를 산 거죠. 거래 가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먼저 매입한 그 쉐이퍼 빈야드라는 것은 이억 오천만 달러에 매입했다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번에도 인수 가격은 만만치 않을 전망입니다. 어, 이번에 인수한 얼티미트 이 빈야드라는 곳은요, 무려 사 에이커 크기의 vineyard인데요. 주로 까버네 소비뇽 위주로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와이너리라고 합니다. 아, 이곳에서 생산된 와인은 한 병당 시중에서 팔릴 때는 무려 병당 삼백칠십오 달러에 팔리는 고가의 와인을 생산하는 그런 와이너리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신세계 이외에도 한국 대기업의 나파밸리 진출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화그룹 계열사인 한화솔루션 유에스에이도 지난해 세븐스톤즈 와이너리를 삼천사백만 달러에 나파밸리에서 인수를 했습니다. 이 세븐스톤즈는 나파밸리 와인 중에 최고급 컬트 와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롯데그룹도 나파밸리 와이너리 인수를 위해서 시장조사에 나선 상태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미국 서부 항만에서 해운업체들과 노동자들의 고용계약 교섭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장기간 진통을 겪고 있는데 이 때문에 물류 적체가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 배에서 화물이 내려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백악관도 우려를 표명할 정도인데요. 장 피에르 백악관 대변인은 어제 이 언론 브리핑에서 백악관이 서부 항만의 노사 문제를 매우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라고까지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 회담에 정통한 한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항만의 노사 양측이 임금과 복리 후생면에서 아직 입장차를 좁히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최근 노조원들의 그 태업, 이를 그냥 일부러, 일부러 슬슬 천천히 근무 태만처럼 그렇게 하는 그 태업, 그 태업이 심해진 탓에 서부의 대표적인 항만인 로스앤젤레스 항과 롱비치 항, 또 샌프란시스코 인근에 있는 오클랜드 항 등 이 세 개 항에서 화물선 열한 척의 하역이 지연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로 미국 서부 항만 노조 소속 풀타임 노동자들이 연봉을 얼마나 받나 좀 볼까요? 이 풀타임 이 항만 노동자들의 연간 평균 연봉은요, 이십일만 천 달러로 알려졌습니다. 이십일만 천 달러. 어, 그리고 그 인부들을 관리하는 감독관들은 연봉 약 삼십만 달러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항만 노조의 태업이 어, 여하튼 좀 빨리 끝나야지. 그렇지 않으면 한국에서 이 온 물건들이 하역되지 못해서 이건 미국에서 피해를 입는 기업, 기업들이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 항만 노조원들이 연봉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소비자들이 써야 하는 물품들을 볼모로 지금 잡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로 함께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